그 위상에 맞게 말하라며 재판관들에게 꾸짖듯 말하는 윤씨측 변호인들 아주 볼만합니다.
피청구인 대리인들은 헌법재판소가 위상에 걸맞게 재판을 공정하고도 품격 있게 진행하기를 요청합니다.
갑자기 미국의 사례를 언급하기도 합니다.
미국의 경우 대통령에 대한 탄핵은 하원이 소추하고 상원이 심판하는데 대통령에 대한 탄핵 소추가 네 건 있었으나 상원에서 모두 부결되었습니다. 이러한 점을 충분히 참작하셔서
의회를 통해 정치적 절차를 거쳐 결정하는 미국의 사례를 근거 없이 끌어다 쓴 거란 지적이 이어졌습니다.
부디 이념, 소신 이런 걸 다 버리시고 적어도 이 재판정에서는 법관으로서 양심에 따라 우리 모두가 납득할 수 있는 훌륭한 판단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대리인단의 발언이 쏟아진 오 분간 눈을 감은 채 리웅 뜯기만 하는 윤통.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도움이 됩니다.